안녕, 나 민트 남편 벨공이야. 오늘은 내가 민트를
마을은 마법으로 피어납니다.
Thank you for visiting DO.
아, 목련화 아줌마, 민들레 아줌마, 안녕하세요.
Thank you for visiting Geotech. As a leading speech solution.
살랑얄랑 빙글뱅글 살랑얄랑 빙글뱅글 팜파라팜팜 살랑얄랑 빙글뱅글 살랑얄랑 빙글뱅글 팜파라팜팜. 나는 갖고 있지요 멋진 마술 지팡이, 모든 소원 들어주는 신기한 지팡이. 고운 인형 갖고 싶은 바람 말해요. 예쁜 천사 되고 싶은 꿈을 펼쳐요. 살랑얄랑 빙글뱅글 살랑얄랑 빙글뱅글 팜파라팜팜 살랑얄랑 빙글뱅글 살랑얄랑 빙글뱅글 팜파라팜팜. 내 이름은 유리 그리고 또 새롬이, 아로미와 다로미가 살며시 도와주면 예쁜 천사 모습에 나는 새롬이, 고운 노래 부르는 작은 마법사.
이게 뭐지? 살랑살랑 빙글빙글 반파라반파. 나 예쁘지?
근데 그 유미와 새롬이 마음에 안 들었어. 그래서
서라 서라 서.
자, 이제 우는 건 그만.
이건 내 것이 아냐. 내 건 훨씬 큰 거였어. 이런 건 싫어 싫어. 엉엉엉.
응? 이제 울지 마. 벨벨이 말한 것 뭐든지 들어줄 테니까, 응?
정말? 정말 뭐든지 들어주는 거야? 응. 그럼 민트네 신부가 되죠. 그렇게 지금의 내 마누라 민트를 처음 만나게 된 거고. 자기야 생일 축하하고 사랑해.
응, 자기야 고마워 사랑해.
그렇게 민트와 함께 아들 피를 키우며 행복한 나날을 보내고 있어.
이제 내 차례구나. 나폴이야. 나는 초등 6학년 때 민트를 만났을 때부터 고등학교 때까지 이야기를 해줄게. 잘 들어봐. 초등학교 6학년 나이 때 민트라는 마법 여자아이를 만났고 그 애를 절벽이라 놀려대다 그의 남편 될 벨이라는 애한테 호되게 당하고 민트와 로라 가슴 만졌다가 볼서대기 한 대 크게 맞고.
뾰로롱 꼬마마녀 12살 남마 마법의 천사 무지개 핀 미소를 당신에게 살짝 뿌려드리겠어요. 신비로 가득 찬 행복의 가게로 오세요. 행복의 가게로 오세요. 무엇을 갖고 싶으세요? 그건 스위트민트지요. 이제 우리 친구 사이 고민이 있으면 숨기지 말아요. 당신의 눈동자만 보면 난 알 수 있어요. 뾰로롱 꼬마 마녀 즐겁게 살아요. 마법의 나라에서 지금 막 다온 오로라를 당신에게로 보내드릴게요.
마법의 나라에서 나랑 같이 온 페페야. 페페 인사해. 뱅뱅.
진짜 마녀인가? 이야, 이게 꿈은 아니겠지?
이제 우리 친구하는 거지? 그렇지?
절벽의 섹시함과는 거리가 멀지. 잠버릇도 고약하지. 또 밥은 얼마나 먹는데. 뭐 잘 보면 조금 귀여울지도 모르지만.
바보.
싫어.
중학생 때는 민트와는 또 다른 마법 소녀들인 웨딩피치 여자애들이 나를 구해주기도 했다.
돌아보면 누군가가 나의 곁에 있을 것만 같아 내 맘을 설레게 했던 작은 기대까지도 느낄 수 있는 거리엔 나를 지켜주는 네가 있어. 힘겹던 그 순간마다 위로가 돼준 너, 전설 속에서 이루지 못한 사랑, 그 약속 지키러 넌 온 거야. 나는 느낄 수 있어 스쳐가는 너의 향기를 손을 내밀면 거기 서 있을 것 같아. 여린 어깨 기대던 너는 나의 믿음일 뿐이야. 날 지키는 너의 그 사랑을 난 느낄 수 있어. 전설 속에서 이루지 못한 사랑, 그 약속 지키러 넌 온 거야. 나는 느낄 수 있어 스쳐가는 너의 향기를 손을 내밀면 거기 서 있을 것 같아. 여린 어깨 기대던 너는 나의 믿음일 뿐이야. 날 지키는 너의 그 사랑을 난 느낄 수 있어. 여린 어깨 기대던 너는 나의 믿음일 뿐이야. 날 지키는 너의 그 사랑을 난 느낄 수 있어.
사랑의 천사.
뭐 하는 거냐? 이거 놔. 아.
서로 마주치는 기쁨이 어째서 안타까움으로 바뀌는 걸까요? 가슴속에 날개 상처 따윈 잊고 저기 먼 하늘을 보고 있어요. 하지만 계속 지킬 거예요. 뜨거운 열정을 이젠 두려워하지 않을 거야. 사랑은 불고 가고 있는 눈동자에도 서로 어긋나는 마음이 소망을 가득 담아 웨딩.
고등학교 다닐 때는 내 동아리 선배 김영채 형이 나와 동급생인 진우리와 사귀는 걸 부러운 시선으로 봤다.
여기였지 고입 합격 발표장.
에?
폴 녀석 나 만난 적도 없으면서 만난 것처럼 이야기하는구만. 내하고 다른 만화에 출연해놓고선 폴은 대학 때 만난 내 후배 녀석이야. 난 대학부터 군대에서 있었던 이야기를 해줄게. 잘 봐. 저 녀석 군대에서도 내 후임으로 들어와서 내가 엄청 갈궜지. 대학 시절.
재미없어.
더군다나 그는 패션 마스터로서 잡지에 실렸습니다.
재미없다고. 재미없어. 재미없어. 재미없다고.
그래서 그녀는 이상헌을 당황하게 하고 싶었지만 대신에 자신감을 키우고
재미없어. 재미없어. 재미없다고. 아, 맞다 그것. 벌떡 일어나며 내일 나는 강남역에 갈 거야. 바로. 눈 반짝.
군대 시절.
거 아닙니까?
야, 이 새끼들 이거 나 빼놓고 파티하려고 그랬구만.
야, 무슨 날이냐 오늘?
오늘 창수 생일이지 않습니까?
상병 이청수.
상병 달고도 침상 닦는 생일 안 챙겨주면 애 자살하지 말입니다.
응? 야, 근데 아직 덜 나왔잖아. 빨리 꺼내봐. 나 삐지면 엄청 오래 가는 거 알지?
주특기가 혹시 군견병 아닙니까? 어이, 진짜 개꿀입니다.
어? 아이, 그 자식 그 더럽게 거기다가. 좋다! 야, 근데 너네 노는 건 좋은데 그 사고 안 나게 조심해라, 알지?
에이, 그 우리 애들이 언제 사고 치는 거 보셨?
나 아니야. 난 직장 신입 때 곤란했던 경우를 말해줄게. 민트와 목소리가 비슷한 애한테 봉변을 당했지 뭐야.
아앙, 사이좋게 해볼까요? 아앙.
다다다, 왜 벗는데? 다다다.
아앙, 그런 거야 잘 아시죠? 아앙. 아앙, 뭐 자주 사내 연애 중. 아무도 없는 방에서 그걸 하는 것도 있는 경우니까요. 아앙.
드드드, 안 좋은 일이야. 드드드.
아앙, 괜찮아요. 금방 끝나요. 아앙. 아앙, 아마, 아앙.
드드드, 무슨 의미야, 드드. 아, 안 된다니까, 신하나씨.
아앙, 제 성씨까지 부르다니 이럴 때까지 남인 척하는 건가요? 아앙.
그냥 여동생을 우선시하니까요.
그건 그냥 차이겠네.
처음에는 민트인 줄 알았는데 아니었어. 민트가 그곳에 다닐 리 없지. 내가 사귀는 사람이 있다고 말하고 그 다음에는 안 그러더라고. 그런데 내 회사에 내 마누라 로라와 비슷한 목소리를 가진 사원까지 있더라니까. 크크크크크 키덕키덕.
그 로라하고 닮은 목소리 나야. 나 유리야. 진유리, 크크크 키덕키덕. 고등학교 때 배구부로 활동하면서 쌓은 배구 실력으로 지금은 비치발리볼 어머니 경기에 나서고 있는데 20대 같은 몸매를 맘껏 발산하고 있어. 아, 그 전에 내 고등학교 때 배구하는 모습 한번 봐.
너무 달라 너무 달라 너무 달라 우리들은. 하지만 누가 뭐래도 우리는 쌍둥이 자매. 새끼손가락 마주 걸고 신비의 세계로 날아간다. 아무도 모르게 둘이서 둘이서. 단발머리 운동화에 말괄량이 빨간 리본 예쁜 미소에 새침대기. 너무 달라 너무 달라, 너무 달라 우리들은. 하지만 누가 뭐래도 우리는 쌍둥이 자매. 랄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라.
요술소녀 26화 저 전학 갑니다.
너무 달라 너무 달라 너무 달라 우리들은. 하지만 누가 뭐래도 우리는 쌍둥이 자매. 새끼손가락 마주 걸고 신비의 세계로 날아간다. 아무도 모르게 둘이서 둘이서. 단발머리 운동화에 말괄량이 빨간 리본 예쁜 미소에 새침대기. 너무 달라 너무 달라 너무 달라 우리들은. 하지만 누가 뭐래도 우리는 쌍둥이 자매. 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라 랄랄.
이제 내 비치발립을 하는 모습이야.
그럼 오늘 연습은?
저요.
저요. 저요. 저요. 저요.
저요. 저요. 저요.
왜? 시합하고 싶어.
저도요.
진유리.
응. 막을게.
아장.
유미야.
약해. 에잇.
우선 1점.
내가 마무리하게 되었네. 더 이상 말할 사람들이 없네. 크크크 키덕키덕. 오늘 특별 편성한 추석의 추억 말하기 잘 봤어? 추석 마무리 잘하고 즐겁게 보내. 안녕.